오늘은 경쟁 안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컨디션이 애매할 것 같아서 원래는 방제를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. 에스알 한 자루만 좀 들고 좀 게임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레드옷 같은 것만 끼고 고별 안 끼거나 아니면은 에스알만 들고 그런 느낌의 플레이 하고 싶은데 오늘 제 컨디션을 몰라서 일단 방제는 그렇게 안 좋았고 일단 방송 초반에 에스알 플레이 좀 하다가 아 생각보다 잘 안 된다 싶으면은 그냥 평소대로 하겠습니다. 음, 에스알을 일단 가지고 스타트할 거기 때문에 비행기 경로에서 좀 떨어진 데로 가야 되는데요. 이게 알파까지 좀 거리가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거 알파까지 날아온 사람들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목표는 이쪽으로 잡을게요. 알파 쪽 빈 것 같으면 알파로 꺾어가거나 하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. 야, 하티는 좀 많이 내리네요. 그리고 이쪽은 내리는 사람 없다. 가도 되겠다. 일단 에스알만 들어보겠습니다. 이번 판은 하다 안되면 샷건 정도는 껴서 샷건 에스알 이런 느낌으로 가죠. 이거 에스알만 들고 다닐 거기 때문에 판처나 C four 하나는 챙겨야 될 거예요. 장갑차 만나면은 에스알, 어, C four 바로 나왔네. 에스알로는 답이 없어서. 근데 에스알이 안 나온다? 아, 이 태... 음, 이상하다. 여기가 천정. <laughs> 아니요, 미션은 없어요. 그냥 오늘 방송 키기 전에 이렇게 하면 재밌지 않을까? <laughs> 라는 생각 들어서 <coughs> 어, 그냥 게임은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니까. 어, 나왔다. 어, sawed-off 버리고 연막총 든 다음에 일단 에스알. 음, 제가 지금 에스알 홀로그램으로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섬 쪽 걸린다 싶으면 육 배 들고 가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어, 좀 이쪽 동네 걸리면은 그냥 레드도트로만 좀 하고 홀로그램이나 발견. 방까지 살짝 보였네. 카. 그냥 저 사람은 잡았고 여기 앞에 사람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음, 열로 못 지나가겠네. 위에 있는 사람 파밍하면 좋을 텐데. 정확히 어디인지 몰라서 이쪽 사람이 지금 투척물이 생각보다 적어서 파밍하면 딱 베스트긴 한데 그냥 깡으로 가볼까? 오토바이 타고 쭉. 만약에 여기 밑에 있는 사람이 저 사람 죽은 거 모르면은 괜찮지 않을까?
이쯤에 있는 적을 잡았는데 정확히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. 핑을 안 찍어놔서. 여기 있다. 수류탄 하나에 화염병 하나? 응? 홀로그램이 여기 껴져 있어? <laughs> 판처 하나 어디다 버려진 거예요? 아, 아쉽네. 음, 대충 어딘지는 알겠는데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다시 한번 금방 가볼까? 오토바이니까. 저 킬 먹었던 위치가 망루 근처잖아요. 어디서 썼더라 내가? 이쯤에서 찾았다. <laughs> 고스트라이더 갑니다. 어우. <laughs> 아니, 아 몰라. 판처로 치킨 먹어야 돼? 아니 sawed-off, 아 sawed-off 아까 버린 거 좀 아쉽다. 그냥 들 거 그랬나? 아니 에스알인데 하필 걸려도 이렇게 걸리냐? 산옥에서 구상전 거의 안 나오지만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자. 미션 아닙니다. 솔직히 있으면 죽는 거였지 뭐. 세 발이던가. 그냥 집안에 있는 게 나으려나. <laughs> 아, 근데 옛날에 여기 지금 타졌던 것 같은데 언제부터 안 타졌던 것 같은데? 타지나 한번 볼까? 어. 근데 이게 타지지 않았나? 야, 이게 서클이 어떻게 엔딩 날까? 일단 옆 동네로 약간 이사 가야 될 것 같고요.
섞이면 안 되니까 둘 다 작업 쳐놓고. 아, 실패했다. 계단을 올라갈 수 있으려나? 제발 없어주세요. 있으면은 제가 <laughs> 근접해서 못 잡아. 한차는 웬만하면 쓰고 싶진 않거든요. 장갑차한테나 쏘려고 챙긴 거고, 사람들은 웬만하면 에스알로 잡고 싶은데. 요거님 hi? 장갑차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거리가 백 미터는 안 되고요. <laughs> 이걸 위해서 챙겨왔다. 탄차는 이분하게 구워지지 않았을까요? 야하, 서클 참. 아까 여기다 여기로 넘어왔는데 또 옆으로 걸렸네. 와, 맞았어. 저한텐 판처가 킥이거든요. 아, 이거 혹시 해서 설마 혹시 있었으면 죽었겠죠? 바깥쪽인 것 같거든요.
뒤쪽에 공간이 많다. 그리고 옆집이랑 옷집에도 사람 있어요 지금. 옆집, 옆집 아래. 아래로 붙었는데? 여러분들 소도프 좀 챙길게요. 소도프 정도는 괜찮잖아. 아니요, 이뚝 삼갑. 아, 맞아요. 이뚝 삼갑. 아, 나이스 세세! 어! 첫 판에 바로 치킨! 상대방을 이쪽으로 못 오게. 그 다음에 였다가 이제 자기장 다치고 있었잖아요. 딱 다 이게 맞을 만한 거리다로 봤어요. 이거 터지면은 무조건 맞는다. 저도 맞고. 이제 여기 원 안에 있으면 무조건 맞는다. 처음에는 이 생각도 했고요. 아, 한번 가만히 있어 볼까? 그러니까 저 터지는 위치에서 가장 먼 곳에 있으면은 같이 터져 죽어도 아마 가장 멀리 있는 사람이 아마 치킨 먹을 거예요. 아마, 아마. <laughs> 근데 확신할 수 없어가지고 <laughs> 제가 제일 멀지 다른 사람이 더 멀지 모르잖아. 그래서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C four 던지고 서클 밖으로 나가기 작전.
어, 타이밍 계산 잘한 것 같습니다. 야, 근데 장갑차를 파라다이스로 끌고 들어오려고 하네. 아, 근데 저도 그랬을 것 같긴 하다. 일단 최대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들어가다가 <laughs> 완전 방심하고 있는데 딱 내려왔는데 놀랍겠는데요, 이거는? <laughs> 이제 마지막 분들 시점 하나씩 볼게요. 일단은 이분 시점이 음, 이분이 마지막에 올라왔던가? 누가 올라와서 막 제가 있는 쪽 오던데? 십오? 점 중앙에다 던져놨거든요. 이거 원 작아서 <laughs> 피할 곳이 없어. <laughs> 뭘 할 수가 없어. 씨포가 터지는데. <laughs> 최대한 멀어졌네, 이분도. 나 <laughs> 멀어진 거야 이게? 내정지들 오셨겠다. 일단 아랫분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셨던 것 같고, 이분은 한 명이라도 죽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할바깔에서 못 오게 해놨었고, 그리고 씨포 던지고, 이 사람은 자기 앞에 씨포 떨어진 걸 봤어요. 도핑하고, 아, 피 채워주고. <laughs> 없어. <laughs>